입니다. 안녕하세요. 티비 출장. 이번에 드럼을 칠 거예요. 와. 에이, 하. 쳐야지. 짜짜짜짜짜짜. 일단 비트박스 같이 해볼게요. 지금 옆에서 형아가 드럼을 치고, 아니 비, 베이스를 기타를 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저는 지금 살살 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비트박스로 사 비트, 팔 비트, 십육 비트 해볼게요. 사 비트, 사 비트, 팔 비트, 아, 십육 비트. 이제 캐스네어. 스네어로. 어. 그러니까 비트박스는 입이 두 개가 아니라 이거 동시에 못 쳐요. 그래가지고 이게 똑같이 했는데 빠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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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고. 봐봐봐봐. 나중에 세게 한번 쳐볼게요. 이게 금요일날 학교 재량휴업일이라 말했죠? 아, 그래서 음, 재량휴업일이라 그때 쉬거든요.
이건 그냥 보통이고 제대로 하려면 조명이 없어야 돼요. 그래야 네, 제대로 세게 칠 수가 있죠. 어? 원래? 이건 내 거야, 이거 이거. 최차님이 등장하신다. 그리고 하나 더. 이것은 무엇일까? 이게 올리나? 이게 올리나? 최차님이 올리신다. 빵! 전 이게 제일 좋아요. 아니? 살짝 풀어놓고. 빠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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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 푸사. 진짜 빨리 할 수 있는데 저 형이 있어가지고 제가 빨리 쓰기 못해요.
뽀이뽀이. 오늘은 대충 치고 금요일날 let's go. 뻥 뜨고 뻥 뜨고 뻥 뜨고 뻥 뜨고 뻥. 다시 새로 싸우겠어. 죄송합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대충 쳐가지고 네, 잘 안 됐고요. 네, 다음번에는 금요일날 제대로. 뽀이뽀이. 구독해주세요.